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이 삼월에 에, 맞이하는 추위는 꽃샘추위라고 하는데, 꽃샘추위 치고는 참 추운 어제와 오늘입니다. 에, 그 이월 구일 설이 시작하는 날에 보고 온 에, 고 이승만 대통령을 주제로 한 건국전쟁 소감문에 대해서 먼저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다녀온 삼일절 소감문을 올리, 올리고자 합니다. 백내장 수술한 지 나흘밖에 안 되어 조금 힘들었으나 어차피 혼자 못 가시는 선교팀 선배의 권사님들을 모시고 다시 가야 하니 선발대의 역할로 다녀왔고, 시대가 필요로 하는 작품이고 많이 늦기는 했으나 더 늦기 전에 나온 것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감동과 감사와 회한이 교차하는 복잡한 심정으로 보고 왔습니다. 한국 전쟁이 끝나고 모두 어렵게 사는 가운데서도 의식주에 부족하지 않게 사는 할아버지 덕분에 공부할 수 있었고, 지사장으로 나간 남편 덕에 그 윗단계의 공부까지 계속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당시 어려운 국가 경제 사정에서 국가 예산의 이십 퍼센트를 교육에 배정한 이 대통령의 교육에 대한 확고한 신념 덕분에 공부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와이에서 그분이 또 교육에 할애한 그 정신에 대해서, 경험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하와이 인근 크고 작은 섬에서 노동하던 부모들에 의해 버려진 여아들이 한국말도 못하고 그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을 불쌍히 여긴, 어, 이 대통령께서 배를 타고 다니며 하와이 인근 수십 개 크고 작은 섬을 돌며 여아들을, 버려진 여아들을 보호하여 기숙학교에 넣어 공부시킨 그분의 선구자적인 정신을 에 대해 감사드리고, 그러한 고마움을 우리가 감사는 못 드릴 망정 역사적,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 그분의 숭고한 뜻이 기림받지 못하고 홀대받은 사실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 아프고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손주들을 많이 데리고 가서 보시고, 특히 전교조가 횡행하는 한국에서는 젊은 세대들에게 필히 보여주어야 할 내용이니 자녀들과 손주들을 많이 데리고 가서 보시길 권유합니다. 저도 함께 가준 아들에게 고맙고 가정가정마다 후손들을 많이 데리고 가서 보시어 살아있는 역사 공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의 하신 그 위협 가운데 저는 특히 오늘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교육과 나라 경영과 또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대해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하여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국회가 개회되고 이후에도 그 정신이 지속되어 그 덕분에 기독교 정신에 바탕한 나라 경영과 교육이 지속되어 왔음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무엇보다 한미 상호 방위 조약 덕분에 이 작은 나라인, 특히 육이오 사변이 끝난 천구백오십삼 년은 우간다와 더불어 세계의 최빈국이었던 국가 지엔피가 육십칠 달러밖에 안 되던 그 시절에 한미 이 작은 나라 어, 대한민국과 에, 당시도 가장 강대국이던 미국을 동일선상에 놓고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은 그분의 그 뛰어난 외교 실력과 혜안 덕분에 또한 그 외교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기 위하여 진력하신 그분의 그 노력 덕분에 어, 우리가 에, 방위에, 국가 방위에 써야 할 에, 비용을 한국의 에, 재정, 경제 성장, 경제 발전에 쓸 수 있었음을, 그래서 오늘의 에, 한국 경제가 세계 십 위, 십일 위를 에, 유지하고 있, 있게 해주신 그 분의 그 혜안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 상호 방위조약 아니면 대한민국은 벌써 공산주의 아래 들어가 우리도 가난과 억압하에서 평균 수명이 칠십일 세라고 일단 기록은 되어 있지만 예, 밖에 안 되고 신장도 겨우 어, 난장이 아, 백, 조선시대 말의 수준인 백오십팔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그러한 어, 사정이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그들은 그 수준, 정확한 지금 통계는 잘 안 나오지만 그 수준에 머무르고 있음을 안타깝게 여기고, 어, 반면 지금 에, 눈부시게 발전한 재정, 국가 재정과 더불어 걸맞게 또 청소년들의 신장도 해마다 늘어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신장은 지금 현재의 에, 그 통계에 의하면 어, 조선시대 평균인 어, 남자 백오십팔에서 백육십일, 여자 백사십구, 그 다음에 평균 수명은 남한은 팔십이 세, 북한은 칠십일 세로 일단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어저께 백오 주기 주년을 맞은 삼일절에 다녀온 아, 소감을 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나라 살리기 위한 일념으로 나가서 어, 두 시간여를 꽃, 독한 꽃샘추위 덕분에 하, 사시나무 떨듯 추위에 떨다 에, 오며 어제 아침 애국 친구가 기도한 대로 속히 나라가 안정되어 더 이상 팔십을 바라보는 칠십 후반의 노인이 광야에서 떨며 외치는 건 이제 그만해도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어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선한 끝은 선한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을 믿사오니 주여 도우소서. 아직 건국전쟁이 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저는 늘 하듯 어제도 매번 탄 택시마다 건국전쟁 보라고 권하며 택시비를 얹어주며 늘 하듯 설득과 권유로 지속해왔고 이러한 어, 노력은 목숨 붙어 있는 날까지 자유수호를 위해 싸우는 주의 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선하게 인도하소서. 오늘까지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주의 손에 올려놓으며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